아니.
야, 나 탑승권 확인. 야. 짠 이러네. 은혜. 좋아, 안녕.
아, 이상해요.
손님 여러분, 우리 비행기는 제주까지 가는 제주항공 111편입니다.
나 찍고 있는 거야? 브이로그? 안녕하세요. 저는 웹미과 김시현이고요.
와.
제주도에서 열심히 놀아보겠습니다.
와.
도착했습니다. 아, 피곤하다. 이건 또 뭐야?
왕. 왕.
여기가 최적화된
왕왕왕. 미쳤다. 여기? 좋아.
뭐야?
예이. 감사합니다.
진짜 크다.
여기 벌 있다?
어, 됐어. 됐어, 됐어. 어.
찍어. 찍어.
야, 너 세게 밀면 안 돼.
해봐.
하나, 둘, 셋.
981 파크 도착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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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짜잔. 야, 와.
야, 우리가
뭐야?
야, 60만
야, 뭐야? 지리는데?
아, 바다뷰는 아니네. 아, ocean.
아니, ocean view라면서 개구라. 가 브이로그에 들어가면 안 되겠지?
응. 음소거, 음소거.
음소, 음소.
좋은데?
뭐지?
먹지?
아, 오케이.
한 명 거실에서 잘 거야?
아, 근데 너무 마음 아프지 않아?
않아?
여기에서 차라리 세 명, 셋
셋 자다가 누구 한 명 힘들면 여기 한 명 포기하겠지.
너무
묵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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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묵지.
안녕하세요. 대아야, 나도 뭐 공개해주면 안 돼? 와, 지린다. 와, 추워.
이런 부위였으면 좋겠어. 눈 빡 떠야 돼. 좋아. 아, 이쁘다.
만들었어. 뭐야? 패드가 더. 저 앞에 비석. 아, 비석 귀엽다. 오케이. 오케이.
엄마 너무 맛있어요.
내가 찍는 거.
아니, 소금장 없나 근데?
그리고 이거는 찌개 라면.
하나, 둘, 셋.